완구를 기초 작업에서 사출하는 데입니다.
먼저 기중기를 이용해 장난감을 찍어낼 금형부터 옮기는 작업자.
룰렛 몸체요.
아, 해적 룰렛 몸체예요, 이게?
예, 해적 룰렛 몸체.
아, 금형인 거죠?
예, 그냥.
원통에 차례로 검을 꽂아 나가다가 해적 인형이 튀어나오면 벌칙자로 뽑히게 되는 룰렛 게임. 그중에서도 먼저 바로 이 원통 부분부터 만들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금형 상판이고요.
네.
이쪽이 금형 하판입니다.
위아래 두 개의 금형이 한 세트로 서로 맞물리는 구조. 금형과 금형 사이의 좁은 틈새로 원료가 흘러들어가 그 모양 그대로 장난감이 만들어지게 되는 원리라고 하는데요. 금형 수가 꽤 많아 보입니다.
여기 있는 금형은 오십 종류 정도 있고요. 음. 여기 아니고 본 공장에 한 삼천 가지 정도 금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년에서 삼 년 가는 상품도 있지만 육 개월에서 일 년 가는 상품이 많습니다.
다시 말해 이곳에 나와 있는 오십여 가지의 금형들은 최근 들어 가장 잘 나가는 히트작들만 모아둔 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본격적인 제품 생산에 앞서 금형을 교체하는 일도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가장 큰 건 한 세트에 최대 오백 킬로그램까지 나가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데요.
오케이.
무거운 금형을 기계 안에 잘 안착시키기 위해선 무엇보다도 작업자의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볼트가 너무 세게 잡아버리면 볼트가 부러지고, 너무 약하게 하면 금형이 처지는 수가 있고.
네.
그야말로 신중을 기하는 작업.
사출 기계예요. 그래서 재료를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여기 스크류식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리로 나가가지고 여기 금형으로 들어가가지고 사출 성형시켜 주는 거예요. 제품을 성형시켜 주는 거예요.
사출 성형 방식은 플라스틱 원료를 뜨겁게 가열해 녹인 다음 금형 안에 고압으로 쏴주고 고압 상태 그대로 냉각시킨 다음 배출시키는 방법이랍니다. 잠시 후 사출 성형기가 본격적으로 가동되기 시작합니다. 뒤를 이어 기계 앞쪽 스크루 부분과 금형의 주입부가 체결되자 곧바로 제품이 찍혀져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어찌된 영문인지 계속해서 불량품만 쏟아져 나옵니다.
깨져 있어요?
아, 깨져 있는 게 아니고 금형이 차갑기 때문에 이 성형이 다 되는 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고 금형 온도나 어, 제품이 어, 구성이 다 맞아야 제대로 성형이 됩니다.
이백삼십 도에서 한 이백칠십.
그러니까 금형 온도가 이백 도 이상 올라올 때까지는 계속해서 이렇게 시제품을 뽑아내야 한다는군요. 그 사이 작업장 한편에서는 다음 작업을 위한 원료 배합을 준비하는 두 사람. 하얀색의 플라스틱 칩을 한가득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해적 룰렛 찍을 재료인데요. 이거 재료명은 에이치아이피에스고 무독무취에다가 어, 애들이 자유롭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어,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국내에선 이천십육 년부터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이 발효됨에 따라 유해물질 안전 기준을 엄격히 준수해야 하는데요. 기본 원료에 또 다른 칩을 함께 섞어 배합을 해주는군요.
밤색 알갱이는 마스터배치라고 하는데요. 재료의 이 점 오 퍼센트 함유하면은 밤색 색깔이 전체가 나옵니다.
고체 안료인 마스터 배치 역시 인증받은 제품만 사용을 해야 한답니다. 재료가 한데 잘 녹을 수 있도록 골고루 섞어주는 작업자. 잘 배합된 원료는 곧바로 사출기 속으로 투입됩니다. 이제 고온으로 녹여주기만 하면 작업 준비가 모두 끝이 나는데요. 잠시 후 사출기가 가동되자 이내 걸쭉한 형태의 플라스틱 수지가 기계 밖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먼저 번 에이비에스 저 찍은 재료하고 한백 제, 저 찍은 재료하고 섞여버리면은 깨져버려요.
생산하는 제품이 바뀔 때마다 반복해야 하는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한참을 지켜본 이후에야 본 제품이 찍혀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마치 붕어빵을 찍어내듯 금형의 모양과 무늬까지 그대로 복제되어 나오는 룰렛 몸통. 하지만 이제 시작일 뿐 부품들까지 다 찍어내려면 갈 길이 멀답니다.
그럼 사출을 이건 몇 개나 해야 돼요?
몸통도 있고 부품도 있고 스프링도 있고 볼트도 있고 스무 가지 정도 됩니다.
룰렛이 오백 개라면 그에 따라 나오는 부품들은 무려 이천 개라고 하는데요.
해적 룰렛 칼입니다.
온종일 사출만 하기에도 하루 해가 짧습니다.
그 시각 사무실 한편에선 디자이너의 손길이 분주해 보이는데요. 한창 샘플을 제작하는 중이랍니다.
금형을 만들기 위해 이미지를 보고서 쓰리디 작업을 하는 거예요. 틀을 만들려면 모형이 필요한데.
금형 한 세트를 개발하고 제작하는 데만 칠천만 원에서 일억 원가량 들어간다고 하니 실제 금형을 제작하기 전 샘플부터 만들어 제품의 성능과 시장성을 확인해보는 작업은 필수라고 하는데요. 요즘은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 덕분에 샘플 제작 자체가 훨씬 쉬워졌답니다. 작은 피규어 장난감 종류는 유행에 보다 빠르게 대응할 수 있게 됐다고 하는데요. 수십 년 전 이런 로봇 제품을 만들 때와 비교하면 그야말로 천지개벽 수준이랍니다.
이거는 메칸더브이고요. 팔십육 년도에 선풍적인 인기를 모았던 상품이고, 티비 보고 사진을 촬영해가지고 그 사진만 보고 상품을 개발을 했어요. 투디, 쓰리디로 다 도면화시켜서 상품을 개발하지만 그 시절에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지 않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사진이나 그림 형태만 보고 상품을 개발했죠.
구십삼 년 최고의 히트작이었던 이 로봇 역시 직접 원화로 그려 금형을 제작한 뒤 상품으로 제품화시킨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제품을 보면은 사자,
대표 작업자에게는 그야말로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식 같은 로봇.
예, 그때 당시에는 이 팔이 발사가 됐어요. 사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아, 구십삼 년도에요?
예, 지금 가치로 오면은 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오.
심지어 새벽부터 공장 앞에 줄을 서 사갔을 만큼 품귀 현상까지 빚었다는군요. 그날 오후 사출 결과물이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도장 파트에 작업자들이 분주해지기 시작합니다. 사출로 한 번에 여러 색을 뽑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페인트 작업을 통해 다양한 색을 입히는 건데요.
스프레이 작업인데요. 마스크 지그라고 그래요. 요걸 네. 요걸 칠하기 위해서 요걸 대고선 이렇게 해서 칠하는 거예요. 요걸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돼가지고 요걸 대가지고 요 부위를 칠해주는 거예요.
검정 부위만 나오는 거네?
그렇지, 검정.
한 번에 여러 부위를 정확하게 칠해주기 위해 사용하는 마스크 지그.
통을 칠이라고.
해적 인형을 칠하기 위해선 총 네 가지 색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먼저 가장 밑바탕이 될 흰색부터 칠하기 시작하는 작업자. 흰자와 상의를 칠해주고 나면 두 번째 지그를 준비해 검은색으로 교체해줍니다. 이번엔 안대와 눈동자, 수염까지 한 번에 칠해주는군요. 이렇듯 지그를 활용하니 한 번에 깔끔하게 작업이 완료되는군요. 덕분에 지체 없이 진행되는 페인트 작업.
하루에 몇 개 정도 만들어요? 천오백 개 정도. 천오백 개요?
이곳에서도 케이씨 인증 기준에 따라 정해진 페인트만을 사용해야 한답니다.
유아 쪽, 어린이용 쪽으로 쓰기 때문에 무독성용으로다가 거의 페인트는 인증받은 거예요.
페인트 작업이 끝난 해적 인형은 앞뒤 두 조각을 합쳐 하나로 거듭나게 되는데요. 옷이 날개라더니 확실히 페인트 칠을 하고 나니 인물이 달라지는군요. 페인트 작업을 끝낸 장난감 부품들은 이제 최종 목적지인 조립 파트로 향합니다. 먼저 룰렛의 핵심 부품이라 할 수 있는 중심축인 발사체부터 조립을 시작하는데요. 이 작은 부품 하나도 거쳐야 할 것이 많다고 하는군요.
여섯 가지 조립해갖고 이제 룰렛 안에 들어가요.
길쭉한 발사체 원형 안에 스프링을 채워넣고 발사 버튼을 연결해 주는데요. 이렇게 만든 발사체 중심축은 룰렛 한가운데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게, 이게 누른 다음에 여기 홈이 있거든요, 안쪽에요. 요 홈. 인형에도 홈이 있어서 인형이 여기 들어가서 이게 홈에 걸리면 이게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 칼 꽂는 위치가 바뀌는 거죠. 계속 여기다 꽂으면 여기만 튀어나오니까 홈으로 이렇게 인형으로 돌리면 칼 꽂는 위치가 바뀌어버려서 랜덤으로.
어찌된 영문인지 꼭 걸리는 사람만 걸리더라는 투정 어린 속설. 하지만 실제로 인형을 꽂으면서 매번 자리가 바뀌기 때문에 확률은 어디까지나 검은 숫자 그대로 이십사분의 일. 새롭게 인형을 꽂고 축이 돌아가면 벌칙 자리는 다시 리셋이 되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걸린다면 게임이 아니라 본인이 꽝손은 아닌지 다시 생각을 해봐야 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장난감은 이렇게 잘 작동되는지 꼼꼼하게 검수를 거치기 때문이죠.
그렇게 확실히 검수를 끝낸 룰렛은 행여 구성품 하나라도 빠질세라 매의 눈으로 확인해가며 포장을 합니다.
이거 룰렛 말고도 몇 가지나 더 돼요, 이렇게 조립하시는 게?
한 백 가지 정도? 하루에 하면 한 이천 개?
이곳 역시 다품종 소량 생산 시스템입니다.
아, 그럼 품종 제일 많은 거 뭐예요?
아, 자동 도미노요. 가정이 한, 한 사십 가지? 어, 되게 힘들어요. 복잡하고.
사실 도미노라고 하면 머리부터 싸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게임을 하기도 전에 제대로 한번 세워보지도 못하고 스트레스를 받기 일쑤이기 때문인데요. 도미노가 이렇게나 어렵습니다. 바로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자동 도미노인데요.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연령이 낮아지면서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재미있게 놀 수 있도록 만들어낸 장난감이라고 하는군요. 도미노 한번 제대로 넘겨보지 못했던 사람들에겐 그야말로 신통방통한 장난감. 하지만 사용자를 편하게 해주는 제품일수록 그 이면의 모습은 엄청나게 복잡한 것이 현실이죠. 작업자들이 조립하기 까다롭다고 손꼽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조립할 부품이 사십여 가지나 되다 보니 하나라도 놓칠세라 다들 긴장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동차 본체 위에 모터를 구동시킬 전기 배선 작업을 완료하고 나면 빽빽한 톱니바퀴를 제자리에 맞춰놓기 시작합니다. 이번엔 정렬이 끝난 톱니바퀴 사이사이에 뭔가를 발라주는 작업자.
오일이요. 아, 톱니바퀴 잘 돌아가게 하려고.
예.
모터와 연결된 기계 장치들이 문제없이 잘 구동되도록 꼼꼼히 작업해주는데요. 보기만 해도 참 빽빽합니다.
탄창을 여기다 끼게 돼 있거든요. 원래 이렇게 끼게 돼 있으면은 도미노가 이렇게 앉혀지거든요. 소품이 이걸 밀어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밀려, 이렇게 밀려나가는 거거든요. 네. 그럼 이렇게 뚝 떨어지면은 이거랑 맞물려서 같이 이게 뒤로 밀어져 버리거든요. 나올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여기서 뚝뚝 세워져서 나가는 거예요.
내부 기계 장치 조립이 끝나면 이제 자동차 본체의 앞 뒷면을 덮어 하나의 온전한 자동차 형태로 만들어주는데요. 여기에 탄탄한 바퀴까지 장착해주면 자동 도미노 조립 작업이 모두 끝납니다.
오와 열을 맞춰 포장 작업을 기다리는 자동차들. 그 전에 역시 반드시 거쳐야 하는 것이 있죠. 바로 도미노가 제대로 잘 세워지는지 확인하는 검수 작업인데요. 누군가의 즐거운 한때를 위해 구슬땀을 흘리는 작업자들, 그 노고에 박수를 보냅니다. 한편 실내에서 노는 일이 많아진 요즘 아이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장난감, 바로 대형 승용 완구입니다. 아이들의 무게를 버텨야 하기에 더욱더 안전해야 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